그러고 보니 어딘가엔 시간을 멈추는 메이드가 있다는데.
자, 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자, 남자솔로들이여 외로우신가요? 오늘은 바로 메이드 이현씨라는 게임인데요. 일단은 <clears throat> 전에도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아, 어, 이 여자아이가 아주 속이 많이 타겠군요. 일단 저 위에 하트 보이나요? 왼쪽 위에 저 하트가 아마 천이 돼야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선택. 바로 메이드랑 결혼할 것인가, 아니면 한 번만한 여자 귀족과 결혼할 것인가. 일단 저는 처음에 메이드와 결혼했습니다. 처음 보고 결혼하는 거 말이 안 되지. 결혼왕국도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제가 어떻게 하는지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 집중하는 주인님 모습도 멋져요.
이렇게 계속 클릭하면
이건 그냥 들은 이야기인데요. 다른 저택에서는 주인이 메이드를 침실에 끌어들이기도 한대요.
뭐야 이거? 야한 얘기야? 자, 이렇게 선택이 가끔씩 나와요. 막 클릭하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들어야 돼. 천천히 들으려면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 정도 채우는데 한 시간 걸린다는 얘기죠. 너도 내 방에 있잖아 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귀엽네요.
주인님의 침실에 단 둘뿐이네요.
에, 무슨 속셈이 있나? 아, 일단은 계속 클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님은 귀족이신 제 소중한 걸 이렇게 훔쳐가 버리시다니.
아, 메이드와 지금 이 귀족 자, 그 자신이 나, 내, 제가 지금 서로의 사랑에 빠졌군요. 그런 겁니다.
주인님, 주물러 드릴까요?
뭘?
어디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요.
에이, 수상해. 아, 일단 천까지 꽉 쳐보겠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주인님만 보면 가슴이 쿵쿵 뛰어요. 어쩌죠? 홍차 드시겠어요? 우유와 애정을 듬뿍 부어드릴게요.
이건 소리를 꼭 해주세요. 목소리가 예쁩니다.
귀족분들은 공부할 게 많아서 힘드시겠어요.
귀족 무슨 공부하려나?
제가 대신 해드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소설책에 나온 그런 이야기가 진짜였을 줄이야.
만땅찰.
주인님과 같은 공기를 마시고 있다고 생각하니 아이,
만땅에 빨리 차야 되는데.
행복한 이 기분 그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보니 어딘가엔 시간을 멈추는 메이드가 있다는데.
너 아니야?
주인님, 목욕하실래요? 제 몸으로 씻겨드릴게요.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아, 이거
목욕하시겠어요? 아니면 식사부터? 아니면 저... 저랑 책이라도 읽으실래요? 주위 사람들이 요즘 들어 부쩍 예뻐졌대요.
이게
사랑을 하면 예뻐진다더니 정말이었나 봐요. <laughs> 와, 와, 주인님이 입던 셔츠.
얘 뭔가 변태 같은디?
주인님, 이건 아니에요. 그냥 빨랫감 상태를 확인하려고.
자, 위에 보시면 계속 채워지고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것도 있어요.
주인님, 식사하세요. 씹기 귀찮으시면 제가 입으로 먹여드릴까요?
내가 씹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주위 사람들이 요즘 사랑을 하면 예뻐진다더니 정말 주인님은 귀족이시면서 손버릇이 나쁘네요.
이거 넘기겠습니다. 이미
제 소중한 걸 이렇게 훔쳐가 버리시다니.
이거 아마도 마음이겠죠?
주인님과 같은 공기를 마시고 있다고 생각하니 메이드의 치마 안쪽에는 꿈과 희망이 있대.
아이, 지문이 너무 똑같아서 싫어.
귀족분들은 공부할 게 많아서 힘드시겠어요. 제가 대신 해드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자, 그러면 만땅 채우고 있습니다.
물고 조금씩 먹으면서 입술이 닿으면 지는 놀이에요.
<laughs> 잠깐만, 이거 옛날이랑 너무 다른데? 옛날에 이 시험은 안 나오는데? 일단 내가 이기면 뭔가 이상할 것 같아서 이 애 이름을 하겠습니다.
그땐 아이리가 주인님의 입술을 마음대로 할 거예요.
이거 끌까요?
똑같지 않아요. 필요한 마음의 준비가 다르다고요. 주위 사람들이 사랑을 하면 예뻐진다더니 정말이야.
아,
행복한 이 기분. 그러고 보니 어딘가엔 시간을 멈추는 메이드가 있다는데.
그럼 다시 만땅을 채우겠습니다. 다시 지문이 나왔는데요. 목장 견학, 그리고 거리의 선술집. 술을 마시면 안 될 것 같은데. 목장 견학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여기가 백작가에 딸린 목장이군요.
이 집은 없었는데. 어.
푸른 들판 여기저기에서 풀을 뜯는 젖소들. 평화로운 광경이에요. 이곳에서 저희가 매일 마시는 우유가 만들어지는 거네요. 아, 주인님, 저쪽에서 마침 우유를 짜고 있나 봐요. 구경하러 가요. 우와, 우와, 갓 짠 우유가 저렇게나 많이. 대단해요. 왜 가슴이 큰 사람을 주는지 알 것 같다고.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어, 어떻게 해야 가슴이 커질 수 있을까요?
<laughs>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여자들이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어떻게 알아. 손으로 줄로 주물러 주면 이- 뭐야 이거. 회사 미쳤나가. 제작자가 미쳤네. 우유를 많이 마시면 이것도 변태 같아. 사랑을 하면? 아씨. 저는 일단 사랑을 하면 선택하겠습니다.
그게 정말인가요? 그럼 저도 곧 희망이 있겠네요. 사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주 깊은 사랑을요. <laughs>
지금 다시 만땅을 채우고 있습니다. 아, 자, 맵이 바뀌었고요.
네.
어, 뭐지?
아, 저 실은 얼마 전에 메이드장에게 혼났어요.
왜?
요즘 주인님께 너무 버릇없이 군다고요.
내가 허락한 건데?
평민답게 행동거지를 조심하라는 말을 들었어요.
내가 내 앞에 해, 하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했는데. 어, 메이드장 혼내주겠습니다.
아, 안 그러셔도 돼요, 주인님.
메이드장이 높아? 아니면 내가 더 높아?
제가 잘못한 게 맞는걸요.
내가 명령한 건데?
메이드장도 절 걱정해서 그렇게 말하신 거예요. 전 메이드일 뿐이니까요.
아씨, 여기 지문이 사라졌네. 다시 침실? 왜?
가끔 생각해요. 이 행복이 꿈은 아닐까 하고.
이거 아마 이 편까지 찍을 것 같네요.
네? 아, 아니에요. 운 게 아니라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
누가 봐도 온 건데? 아, 숨기는 게 많네요.
달콤한 음식이 정말 좋아요. 먹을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하긴 그렇다.
교회에 가서 고해성사를 드려야겠어요. 주인님의 침대, 주인님과 함께 누워있는 것 같아.
얘 계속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우와, 아, 아니에요. 침대보를 정리하다가 잠깐.
성모 마리아님, 그리고 하나라도 좋으니 제 소원을.
설마.
지난번 피크닉은 즐거웠죠? 다시 기회가 있으면 좋겠어요. 교회에 가서 고해성사를 드려야겠어요. 이 저택이 지금은 제 고향처럼 느껴져요.
참, 그리고 이에 동생이 있는데요. 동생이 아픈데 선택도 할 수 있습니다. 제 돈으로 줘서 의사를 불러줄지 아니면 아는 의사를 불러줄지. 저는 돈을 줬습니다.
침대에 누워도 잠이 안 와요.
왜? 잠이 와야 정상 아니야?
키가 주먹만하게 줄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남몰래 주인님 곁에 있을 수 있을 텐데.
애가 귀족인 나한테 푹 빠졌나 보네.
주인님의 침대, 주인님과 함께 누워있는 것 같아. 우와, 아, 아니에요. 저 요즘 글을 익히고 있어요.
처음에 애가 글을 몰라서 편지를 읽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글을 익히고 있네. 아주 좋은 성격이야.
언제 어떻게 써먹을지 모르는 일이니까요.
만땅이 안 채워지나?
키가 주먹만하게 줄었으면 그럼 남몰래 주인님 곁에. 요즘 따라 밥맛이 통 없네요.
왜?
<laughs> 집에서 편지가 왔는데 이웃집 언니가 시집을 갔대요.
축하하네.
어, 저요? 저는 아직 상대도 없고.
하트가 망땅인데 나한테 상대가 없다고? 저 하트가 메이드의 하트입니다.
네? 아, 아니에요.
넘겨.
운 게 아니라 눈에 이 저택이 지금은 제 고향처럼 느껴 이렇게 행복해도 좋은 걸까 싶어서 불안할 정도예요.
넘겨. 질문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면 이 탄으로 갑니다.